자, 안녕하세요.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입니다. 저는 지금 계약을 하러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법인의 대표님께서 진행을 해주셨고요. 10월 말쯤 제 영상을 보시고 처음 문의를 주셨습니다. 기존 리스로 운용하고 계신 X5 차량을 2년 정도 사셨는데요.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델로 좀 새로 바꾸시길 원하셨습니다. 바로 그 차량이 X7이었습니다. 역시 요즘 대세는 SUV죠. 대표님께서는 제가 전에 유튜브로 활동을 했었던 그 저스트 프로모션 채널에서부터 제 영상을 모두 다 봤다고 하셨는데요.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지만은 제가 정말 믿음직스러우시다면서 법인 서류부터 먼저 보내주셨습니다. 하지만 서류를 받아봤는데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인지 작년 재무제표 상태가 정말 좋지가 않았습니다. 이제 손실법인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표님께서는 초기 비용을 최소한으로 진행을 하고 싶어 하셨는데요. 자, 앞으로 진행을 다 하고 출고를 3일 앞두고 있습니다. 간단한 차량 리뷰와 함께 과연 어떻게 심사 승인이 되셔가지고 어떠한 조건의 차량을 어떻게 출고해드렸는지 영상을 통해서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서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의 주인공 BMW SUV의 왕 X7 40i dpe 6인승 모델입니다. 보시죠.
자, 오늘 드디어 이 차량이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대표님께 인도해드리기 전에 작업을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제휴업체인 솔라가드 프리미엄 썬팅샵에서 먼저 차량을 받아봤습니다. 자, 신차를 출고하시게 되면은 몇 번에 걸쳐서 차량 검수를 먼저 하는데요. 첫 번째는 평택항에서 PDI 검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상이 없으면은 전시장에 출고를 해준 다음에 전시장에서 딜러분이 한 번 더 검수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작업장에 도착을 하면은 작업하기 전에 이상이 있는지 여기 작업장 직원분들이 철저하게 검수를 끝내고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차량은 정말 프리미엄의 프리미엄 브랜드의 하버캠프의 세라믹 제품으로 썬팅을 다 해드렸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필름까지 다 시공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자, X7은 DPE 모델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이 차량은 DPE Design Pure Excellence trim 모델입니다. X7을 제외한 다른 X 시리즈 차량에는 보통 M 스포츠 패키지가 인기가 정말 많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X7 같은 경우는 DPE 모델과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의 판매 비율이 비슷비슷하다고 합니다. BMW의 SUV는 스포츠성이 좀 강한 그런 디자인을 잘 어울린다는 점을 뛰어넘어서 X7 같은 경우는 DPE 모델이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건 X7만의 차별화된 디자인이 뛰어난 그런 차량입니다. 전면부 간단히 보시면 X7은 정말 거대하다라는 얘기가 정말 적절한 그런 디자인인데요. 엄청나게 거대한 이 그릴과 그리고 강렬한 눈빛의 요 헤드라이트, 요 모양이 마치 코뿔소를 연상시켜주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께서 원하셨던 컬러는 외장 컬러 블랙에 보시다시피 내장 컬러는 밝은 브라운빛을 띠는 요 타르투포 시티 컬러입니다. 이 차량은 6인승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1억 3,230만 원입니다. 사실 이번에 심사가 최근 들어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차량 섭외하는 것보다 더 어려웠는데요. 대표님께서 진행하려고 하셨던 이 법인이 안타깝게도 작년 손실법인이셔가지고 원하셨던 무보증 승인이 정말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대표님께서 이미 다른 업체에서 무보증 승인 가능성이 거의 없는, 터무니없는 그런 금융사에 심사를 넣고 취급 불가 결과를 받으시고 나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던 상황이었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 리스 심사는 단기간 내에 2, 3회 조회를 하다 보면은 과조회가 걸리면서 더 이상 조회가 안 되면서 진행 불가 상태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저렴한 것도 좋지만 심사 승인이 날 만한 그런 적합한 금융사에다가 한 번에 심사 접수하고 승인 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대표님께서 이제 무보증 승인이 나실 만한 적합한 금융사로 안내를 해드렸고요. 대신 대표님께 소득금액 증명원, 통장거래 내역서, 지방세 납부 내역서 이런 추가적인 서류들을 좀 요청을 드렸습니다. 정말 철저하게 준비를 했고 심사 담당자와 오래 길고 긴 소통 끝에 결과적으로는 무보증 승인 내드렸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대표님께서 기존 운용 중이시던 X5 모델을 이제 처분하셔야 하는 그런 상황이 이르렀는데요. 제가 며칠 전에 그래서 X5 모델 승계까지 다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한 달 동안 길고 긴 여정 끝에 이렇게 심사 승인과 차량 섭외까지 빠르게 진행돼서 출고해드렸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리스를 통해서 이렇게 차량을 출고하시기 위해서 많이 알아보실 때 허위 견적, 미끼 견적에 굉장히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는데요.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한테 연락 주시면은 정말 팩트 체크와 정말 적합한 금융사를 선정해서 심사 승인과 빠른 차량 섭외를 원하신다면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 차량 이제 곧 인천으로 탁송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이 차 진행하시면서 너무나도 고생하셔서 우리 대표님 생각에 제가 골프백하고 우산 한 박스로 그냥 택배로 보내드렸습니다. 차 받기도 전에 먼저 기분 좋으시라고요. 오늘은 독일 3사 중에서 이 차의 경쟁 모델이 있을까 싶은 그런 굉장한 X7 차량을 만나봤는데요. 이 차량은 이 거대한 몸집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날렵한 주행 성능을 가진 그런 좋은 차량입니다. 이 거대한 차체 크기에 걸맞게 프로모션도 굉장히 파격적입니다. X7 40i DPE 6인승 모델 할인 500만원 받으셨습니다. 자, 할인도 할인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담당자를 만나서 차량 설계부터 출고까지 기분 좋게 진행하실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리스가이드가 여러분의 자동차 가이드 그리고 금융 가이드가 되드리겠습니다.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빠르고 안전한 길로 리스 가이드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은 리스인렌팅이라는 에이전시의 리스 가이드이기 때문에 현금 할부는 진행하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